음, 주님은 우리를 제자 삼아 주셨습니다. 어제 본문에 보듯이 우리가 주님을 쫓아가지만 사실 본질적으로 보면 주님이 우리를 데리고 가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이끌어 가 주시는 것입니다. 은혜의 큰 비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또 하나님은 큰 믿음의 권세를 주셨어요. 믿음의 권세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도록 하나님은 그런 귀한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믿음의 권세는 또 다르게 표현하면 말의 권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자녀에게는 말의 권세를 주셨어요. 귀한 특권이고 은혜임에도 또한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그래서 조심하고 또 두려워할 그런 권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그래서 성경이 기록한 대로 이, 이 혀의 권세 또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들은 그래서 말을 조심해야죠. 이렇게 함부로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신 말의 권세가 있어요. 대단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의 권세가 어떤 것인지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너무나 분명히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루살, 예수님께서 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가 베다니로 나가셨다가 이제 돌아오는 길에 무화과 나무 하나를 보았습니다. 잎사귀가 벌써 열려있는 무화과 나무. 야, 열매가 있겠구나. 가까이 가서 보았더니 열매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나무를 저주하셨어요. 다시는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죠. 다음 날 보니까 베드로가 보니까 어휴, 예수님, 예수님이 말한 그대로 이 나무가 저주를 받아서 그냥 말라버렸습니다. 그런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사건이에요. 어, 혹시 여러분 그 본문을 읽으시면서 어, 조금 오해할 소지가 있어요. 이상하다. 십삼 절에 보면 어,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아직 열매 맺는 때도 안 됐는데 예수님이 그걸 가지고 열매 안 맺었다고 이렇게 저주하시면 이거 어떡하냐. 예수님도 너무 하시는 것 아니냐 그러는데요. 조금 그 당시 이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조금 선지식이 있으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삼, 사월경에 푸른 열매, 파가라고 하는 열매를 맺고요. 그 다음에 유월에서 팔월경에 이제 진짜 사람들이 좋아하고 달고 맛있는 비쿠라라고 하는 그런 열매를 맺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이 때는 삼, 사월경이잖아요. 아직 무화과가, 맛있는 무화과가 열매 맺는 그 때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삼, 사월에도 열매를 맺는다고 그래요. 그때 맺는 파가라는 열매는 맛은 좀 없어요. 그렇지만 그때에 다른 열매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이 배고플 때에 그 열매를 따먹는 그런 열매 맺는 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무화과나무, 우리말의 그 뜻처럼 꽃이 없는 그런 나무예요. 보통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열매를 맺는 그런 과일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무화과 나무는 꽃이 피지 않습니다. 꽃이 열매 속에 있어요. 그래서 열매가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잎사귀가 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셨을 때 잎이 벌써 있다라는 것은 무화과 나무 특성상 열매가 먼저 있어야만 되는 그런 때입니다. 그런 사실을 보시고 열매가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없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어요. 제자들이 그 저주를 들었을 때는 몰랐잖아요. 그 다음날 보니까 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한 대로 그 나무가 그냥 저주를 받아서 말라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참 잘 보십시오. 이 무화과 나무의 사건 전후로 해서 그 사이에 어떤 또 한 사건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 사건이 뭐예요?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하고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할 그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 그 자들을 그냥 상을 뒤엎으시고 화를 내시고 쫓아보내시고 야단치셨던 그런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없지만 잠깐 배경을 설명드리면 그렇잖아요. 이스라엘이 그 멸망한 다음에, 바벨론에 멸망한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막 전 세계로 흩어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은 일 년에 한 차례 유월절만큼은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세도 내고 하나님을 찾아뵙고 경배하는 그런 명절이에요. 그런데 멀리서 타국에서 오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을 직접 못 갖고 오죠. 또 외국에서 살던 사람은 그 나라 돈을 갖고 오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성전에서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방인의 돈으로는 성전 세금을 낼 수 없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자기 민족이 사용하는 화폐로 꼭 바꿔야 된다. 바꾸기 시작했어요. 또 그리고 제물도 또 거기에서 미리 준비해 놨다가 그 사람들이 돈을 갖고 오면 제물을 또 바꿔주고 이러는 과정을 겪으면서 거기에서 제사장들과 결탁하고 폭리를 취하고 처음에는 성전 밖 감람산 언덕에서 그런 일을 하다가 제사장 안니바, 안나스 시대에는 아예 성전 뜰에 그런 거 차려놓고 그리고 폭리를 취하고 제사장에게는 또 얼마 갖다 주고 이제 난장판이 된 그때에 예수님이 가서 성전을 깨끗게 하시고 치우시고 야단하시는 그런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말의 권세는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권세에서 우리 입을 통해서 말의 권세가 나오는 것. 그 말의 권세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를 주님이 보여주셨잖아요. 제자들이 물어봤어요. 야, 이런 권세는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그랬을 때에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이 한마디로 말씀하셨죠. 뭐라고요? 하나님을 믿으라. 이 권세는 다 어디에서 온다고요? 믿음의 권세에서. 하나님을 믿는 데에서 온다. 라는 사실을 직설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의 권세는 또한 어디에서부터 믿음의 권세를 유지할 수 있는가? 믿음의 권세는 또한 어디에서부터 오는가? 성전을 깨끗게 하는 하나님이 주신 그 성전을 정결케 하고 거룩케 하는 데서 믿음의 권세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주셨어요. 믿음의 권세를 주셨어요. 말의 권세를 주셨어요. 그런데도 왜 이 구약 시대에, 아, 그 이 시대에, 예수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렇게 힘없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그런 삶을 사느냐?
거룩하지 못하고 정결하지 못하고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든 그런 자들, 그런 자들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처럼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될 것을 종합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믿음의 권세는, 경건의 참된 능력은 어디에서부터 온다고요? 하나님의 집 성전의 거룩함, 정결함, 다른 건 내려놓고 깨끗한 데서 거기에서 참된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가운데 믿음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말의 권세가 나타나는 것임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권세이기 때문에 이 믿음의 권세는 또한 기도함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또 이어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잖아요. 믿느냐? 믿음이 있느냐? 그 믿음의 고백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믿음의 권세를 있다라는 사실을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뭐라 그래요? 누구든지 산더러 저리로 가라 하면 산이 옮겨질 것이요. 그때의 이스라엘 문화에 가장 어려운 일 그러면 산을 옮긴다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말의 표현이 있었어요. 그래서 산을 옮긴다 그러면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한다 그런 표현이에요. 하나님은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기도는 하나님으로 하여금 역사하게 하신, 일하시게 하는 것이라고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셨잖아요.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권세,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이런 큰 권세와 역사를 이루신다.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쭉 기억하면서 정리하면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하나님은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주셨어요. 믿음의 권세를 주셨어요. 이 권세로 우리는 세상을 이겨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권세는 어떻게 유지된다고요? 하나님의 성전된 나 자신, 또 우리 교회를 정결케 하는 데서, 거룩케 하는 데서 다른 어떤 것들, 혼잡한 것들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정말 기도하는 집으로 정결하고 거룩함 가운데 이 믿음의 권세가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또한 이 믿음의 권세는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사모하는, 기도하는 가운데 권세를 사용할 수 있게, 나타날 수 있도록 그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 자신을, 우리 교회를 거룩하게 정결케 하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하나님 자녀의 권세, 믿음의 권세로 믿음의 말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승리할 것이다 선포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런 믿음의 권세를 사용해서 넉넉히 세상을 승리하며 이기며 살아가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또 우리에게 주신 귀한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무엇인지 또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시고 참된 믿음으로 저희들이 하나님의 성전된 저희 자신을 거룩하게 정결케 하고 늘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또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의 삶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